김해범 프로입니다. 어, 오늘 리뷰할 볼은 네, 마블 맥스 블랙입니다. 이 마블 맥스 블랙은 RG 값2.48 그리고 디퍼런셜 0.050 아주 준수한 수치를 가지고 있는 스톰의 대표작 미드 어퍼 시리즈고요. 웨피는 NRG 프로를 선택을 했습니다. NRG 프로 이 NRG 프로는 전작의 마블렐리트의 에너지 보다 좀더 마찰이 세졌고요. 이 볼은 솔리드 리액티브를 선택을 했는데요. 저는 솔리드 볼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이 솔리드의 매력을 이 볼로 통해서 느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어, 그리고 역시 블랙은 이 레드와의 조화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공은 어떻게 굴러갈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. 어, 여러분들과 함께 공을 한번 굴려보러 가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이 볼의 레이아웃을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것 같은데요. 이 볼의 레이아웃은 핀링 레이아웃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이아웃인데요. 어, 일단은 55도에 4인치 2분의 1을 갖고요. 그리고 60도 이렇게 가서 제 PAP에 맞춰서 핀링 레이아웃을 했습니다 어, 이 레이아웃은 스피드가 빠른 사람한테 잘 맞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구질을 보면서 이 볼과 어떤 구질이 잘 맞을 것 같은지 한번 여러분들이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! 출발! <목소리> An evolution in your brain Burning like a fever that you can't contain